저희가 먼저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네네.
꼴찌의 늪에 빠져서 허우적 거리긴 해도 예, 굴하지 않고 또 벌떡 일어나는 분입니다.
지현이.
아니야, 진욱이야.
숨겨진 꼴찌가 여기 있다.
잡힐 듯 잡힐 듯 안 잡혀.
실크미성 진욱.
나야?
진욱
나와주세요.
벌써.
예, 컨디션 좋아요.
근데 꼴찌클럽에 들어가려면 이분 허락받고 들어가야 돼요.
그분인가요?
꼴찌클럽에 터줏대 가면 이분 나옵니다. 낭만가게 김용필.
야, 진욱 대 김용필의 대결입니다.
오셨습니까? <laughs>
꼴찌 is back. 예, 꼴찌들이 돌아왔습니다.
아, 꼴찌 is back.
진정한 꼴찌가 누군지.
운칠기삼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제가 대운이 들었다는 이야기를 얼마 전에 들었습니다.
꼴찌클럽 회장의 대운 아니야?
그러니까 뭘 해도 1등 하는 게 낫잖아.
꼴찌클럽 탈출은 <laughs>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야, 이제는 본인을 믿지 못하고 사주나 그런 쪽으로 기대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운에 맡기는.
연습을 해가면서 또 운에 기대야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길 때가 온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랑할
네, 제가 아니요. <laughs> 이길 때, 이길 때.
이길 때.
제가 비록 꼴찌 클럽이지만 이래도 top 7 아니겠습니까?
예.
top 7의 힘을 우리 형님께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비록 top 7이라 할지라도 뭐 우리 지현이 상도도 꼴찌클럽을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멀리 못 갑니다.
네네네.
지금도 같이 있어야 됩니다.
예. 너나 나나 꼴찌클럽.
너나 나나
너나 나나. 예, 너나 나나 꼴찌클럽. 자, 꼴찌들의 대결도 너무 재밌습니다. 자, 김용필 씨 어떤 노래입니까?
조금 추운 노래라고 들었어요.
맞아요.
예.
저 진욱이가 자꾸 본인이 꼴찌클럽이라는 것을 인지를 못하고 이렇게 꼴찌클럽 문 밖에서 계속 서성거려요.
예.
가려고.
밖에 날씨도 추운데.
이제 얼른 들어와야 됩니다.
네.
들어와야 되는데.
박강성의 문 밖에 있는 그대, 문 밖에 있는 진욱을 떠올리면서 부르려고.
문 밖에 있는 그대.
예.
아, 진짜 좋아하는 노래인데.
이 정도면 좀 들어보내야 되는데.
자, 진욱은 어떤 노래입니까?
네, 저는 박경애의 곡예사의 첫사랑을 선곡했는데요.
예.
사실 그 첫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 꼴찌클럽을 탈출하는 일은 아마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첫사랑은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졌어요?
네. 결혼해 있잖아요.
축하합니다. 예.
첫사랑이랑 결혼을 했을까 과연?
그렇게 해주세요.
이루어진 걸로 해주세요. 자, 김용필 씨 결정할 수 있습니다.
손오공.
지금 요새 환기단이 승률이 좀 이렇게 좀 끌어올려야 될 때가 두 번째까지는 후공을 가야 된다.
올라가야 돼. 그렇지.
네.
대운이 들어왔으니까.
그렇습니다.
후공으로.
후공 가겠습니다.
네. 진욱 씨 먼저 시작합니다.
와, 너무 기대된다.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좋아요?
실크미성인데?
목소리가
진욱 씨의 무대 음악 주세요.
빠바밤빰빰빰.
줄을 타며 행복했지. 춤을 추며 신이 났지. 손풍금을 울리면서 사랑 노래 불렀었지. 공 굴리며 좋아했지. 노래하며 즐거웠지. 흰 분칠의 빨간 코로 사랑 얘기 들려줬지. 영원히 사랑하자 맹세했었지. 죽어도 변치 말자 언약했었지. 울어봐도 소용없고 후회해도 소용없는 어린 광대의 서글픈 사랑. 줄을 타며 좋아했지. 춤을 추며 신이 났지. 손풍금을 울리면서 사랑 노래 불렀었지. 영원히 사랑하자 맹세했었지. 죽어도 변치 말자 언약했었지. 울어봐도 소용없고 후회해도 소용없는 어린 광대의 서글픈 사랑.
공 굴리며 좋아했지. 노래하며 즐거웠지. 흰 분칠의 빨간 코로 사랑 얘기 들려줬지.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
아, 진욱 곡예사의 첫사랑 점수 확인합니다.
아, 왜 졌다 그래?
왜? 94점. 운이 따르는 듯합니다. 일단은. 음악 주세요.
아, 93점 맞아.
아, 나 이 노래 너무 좋아해.
그대 사랑했던 건 오래전에 얘기지. 노을처럼 피어나
아, 좋아.
가슴 태우던 사랑, 그대 떠나가던 밤 모두 잊으라시며 마지막 눈길마저 외면하던 사람이
아, 이런 노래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오늘은 거기서 울지만 그렇게 버려둔 내 마음 속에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 한번 떠난 사랑은 내 마음엔 없어요. 추억도 내겐 없어요. 문 밖에 있는 그대 눈물을 거둬요. 가슴 아픈 사랑을 이제는 잊어요.
잘한다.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오늘은 거기서 울지만 그렇게 버려둔 내 마음 속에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 한번 떠난 사랑은 내 마음엔 없어요. 추억도 내겐 없어요. 문 밖에 있는 그대 눈물을 거둬요. 가슴 아픈 사랑을 이제는 잊어요.
아, 좋다.
너무 좋다.
자, 점수 확인합니다. 김용필.
됐어, 됐어.
자, 진욱이 94점.
100이에요. 김용필 100이에요.
점수 확인합니다. 김용필.
15년 배우. 됐어.
93!
됐어. 이겼어.
김용필 이겼습니다.
김용필.
97점.
김용필.
김용필 97.
김용필.
Yes!
아, 진짜 운이 7이 들어갔네.
아, 대운 7.